오늘이 오늘 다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뮤지컬 <laughs> 아, 아, 아. 뮤지컬 베니싱 아, 오늘 아주 특별하지만 아쉽고 좀 섭하고 섭서하고 어, 가슴 아프고 슬픈 그런 또 한편으로는 또후렴한 어, 우리 김종구 님의 마지막 공연. 이것일까? 그래서 오늘 이자리를 들어서 우리 김종구 대표님께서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좀 드리고자 자리했습니다. 자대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그 어찌됐든 간에 너무 먼저 두달 전에 제가 이렇게 하차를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분기를 좀 어수선하게 만든 것 같고 좀 조금 아무리 관계자들한테 조금 죄송하고 아, 어, 아 마지막 인사를 하라 그래 가지고 너무 많이 길게 오랜 시간 이 남아 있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좀 그, 그랬었어요. 그래서 아, 선택 발이 안 떨어지고 말이 안 떨어지는데 어, 공연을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무슨 이야기를 할까? 많이 생각해 봤는데, 어 지금 케이 있으면 서다 까먹었어요. 그뭐할 말이 잘 기억 생각을 했는데, 다 까먹을 기억이 잘안 나고, 어 그냥 케이와 베니싱과 함께 했던 추억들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어 이게 저랑, 저번에 공연할 때 제가 이젠 안녕이라는 노래를 부르고 아, 조금 마음속에서 해를 좀 놔주려고 했었었는데 인연이 아, 아주 질긴 인연이더라고요. 그 후에도 아, 좀, 좀 해외로도 가고 지방 공연도 가고 여기저기 다니고 이번에도 아, 참여하지 않는 계획이었는데 여러 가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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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문제적인 이유로 참여하게 되었고 그래서. 어, 이케일는 인물이 정말 나한테 이렇게 끊으려고 해도 이렇다 있는 그런 인연들이잖아요. 이 인물도 나한테 그런 인물이구나라는 걸 이번에 보면 서 느꼈고 처음에 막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 에피소드들이 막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 예참 네, 누가 저명렬를 들고 오는 게 깨져가지고 누가 유리 파편이 막 엄청 많았는데, 그, 음. 도연형이랑 했던가, 쓰레기 은거 아. 청소하면서, 누가 왔었어? 뭐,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트원이었던가? 아트원이던가 거기서, 뭐 그런 기억도 나고, 공연에 인물에 너무 많이 빠져있어가지고, 음. 여기서, 네. 네. 들이켜만 것, 아, 나르마시한 목이 마르지, 기억이 건데, 딱 봤는데, 빨간 조명에 꽂혀갖고, 들이켜만고막 이러면서 것 것. 다, 엉망으로 망쳐놨던 그런 기억도 나고. 아, 공연이 너무 좋아서 소재를 뛰어가고 우리 딸들한테 박수를 막 쳐주고 오늘 얍! 막 이거 했다고 했던 기억도 나고. 네. 정민이 처음 첫공하는 날도 기억나고. 런타임이 한 2시간 10분이 나왔었어요. 이렇게. 기억나요? 안 가지? 오지 마. 저기 뒤에서 공연 보고 있어. 뭐 그런 추억들, 전 개인적으로, 케에 그 대한 추억들이 생각이 났고, 어, 케이 근 10년이 다 됐는데, 처음에 이 역할을 할 때, 어, 지금보다 피가 뜨거웠었거든요. 어, 지금도 물론 피의 온도는 같겠지만, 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 것인지, 음, 정 치열하게 고민했었던 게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동물들도 뭐 색깔로도 이 사람은 얼마나 외로울까? 어떤 상처들이 있었을까? 의심이 만났을때 어떤 기분이었을까? 혼자 있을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 뭐 그러니까 배우들이 다 그런 고민을 하겠지만, 저 저는 그케이 치열하게 고민했었던 그런 시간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오안안 아, 나다가 이번에 오늘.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그 시간들이 그리고 우리의 과정들이 노력들이 이렇게 쌓여서 지금 어 5년째인가? 지금 5년째씩 4년? 5년? 5년째. 네. 정말로 큰 사랑을 받고 많은 관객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들을 보고 해외에서도 이 작품들 그리고 어디를 가도 지방을 가도 모든 사람들이 만족해하고 좋아하시는 것들 보고 어 배우로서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는 그리고 어, 저의 인생의 어떤 한 부분을 해라는게 함께했구나. 아 진짜 즐긴 인연이구나 이렇게 소중한 인연이구나 그리고 우리의 그 노력들이 이 과정들이 이렇게 관객들에게 만족을 줄수있게끔 있구나 이런 이런 생각들이 막 스쳐 지나가면서 그래도 우리가 보냈던 시간들이 없어진 작품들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살아남은 작품들, 이런 여러 작품들을 계속 공연하면서, 다시 공연할 수 있으면 감사하고, 어, K라는 질긴 인연을, 이제는 인정하려고 하고, 어, 그리고 먼저 가서 분들이 너무 뭐 어수선하게 만든 것 같아서 그게 좀 미안하고, 어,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막국 인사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스쳐 지나갔다, 뭐, 이렇게. 마무리 지는 걸로 하고. 앞으로 한두달 정도 뮤지컬 베니신이 쭉 남아있는데 지금처럼 저희 공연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 그리고 저는 이번에 공연하면서 예전과는 다른 행복함을 느꼈어요. 뭐, 그게 의심만 있지만 의신이나 명렬이 하는 친구들이라 보면서 어, 같이 있으면서 혹은 소대에서 보면서 아, 이 친구도 막화로회처럼막파팍파 거리면서 어, 예전에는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었다면, 지금은 그냥, 그냥 그 인물 대 인물로 그냥 만나기만 하면, 무대에서 만나지면, 어, 이야기가, 아, 멋진 이야기가 되어버리는 우리 친구들을 보고, 그리고 같이 연기하는 날 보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그 시간들이. 어. 그게 많이 기억이 남습니다. 아, 그동안 K를 사랑해주신 아, 김종국의 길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 앞으로 남은 뮤지컬 벤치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김종국 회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기 전에 음. 우리 정민이 형이랑 정구이 형에게 한마디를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아이스럽게 <laughs> 오늘 마지막이구나. 그러니까 동규 형에게 연상된 점. 오늘 마지막 마지막 공연이었고 뭐또 다시 만날지 안 만날지 뭐 미래는 알수 없는 거지만 어 마지막 공연을 어뭐 아쉬움 전혀 없을 만큼 너무나 즐겁게 활활 아까 말했듯이 타오르게 공연했던 것 같아서 뭐 먼저 하지만. 미련이나 후회가 전혀 들지 않네요 음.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떠봐요 <laughs> <laughs> 어장님 하고 싶은 말이 있 어, 있구나 아, 저도요 아그니요 그건 아닌데요 아 어, 대사가 한마디도 없긴 했지만 네. 아형이란 아, 그래서 오늘 좀 오래 지켜봤어요. 오래 좀지켜봤어요 <laughs> <laughs> 눈과 말이 빨리 대상이 되는데, 안 받지 않는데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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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래 그래, 그 저는 옆에서 손래그 굉장히 그래, 하면서항 그래, 그래, 든저 그래, 서 저도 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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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감사드그니그 자, 그러면 저희는 이만 불러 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전히 그래, 하시고요 어, 감기 조심하시고 네. 김종국 배우님께 마지막으로 큰 박수 한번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